말씀묵상 2025년 12월 9일 화요일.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에베소서 1장 22절 23절 말씀. 교회는 죄사함을 믿고 주님의 자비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율법을 순수하게 사랑하고 이 세상의 죄를 미워하며 오는 세상을 기다리는 모든 자들을 의미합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은혜를 통해 구원받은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입니다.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의 백성이 된 모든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우리 모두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우리가 세워가야 할 것은 건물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헌신하고자 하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교회는 시대의 죄악을 거슬러서 말씀대로 살고 그 말씀을 가르치기로 굳게 결심하는 사람들을 일으켜야 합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빌립보서 3장 20절 말씀. 여호와 니시. 아멘.